아무도 이래 돌려가 다시 돌리면서 맞추진 않잖아요. 근데 그거를 가만 생각해보니까, 아, 원장님도 옛날에 테니스 그래 힌지 유지 테니스 똑같다 하셨는데, 그러면 이거 그냥 진짜 그대로 빼야 되는, 손 절대 안 돌리고, 맞죠?
어깨하고 팔이 힘이 빠져야 채가 가볍게 바운스가 툭 떨어져서 공이 차고 나간다고. 그렇지. 지금도 머리를 먼저 들잖아.
아, 살짝 뒷땅이, 잠깐만요. 아유, 또 할락하이 안 되네.
야, 오동아, 니도 어차피 하는 거 맞으면서 머리 1cm만 반대로 해라.
네.
머리 1cm만 반대로. 이걸 해봐라. 자, 해봐라. 돌리면 내가 돌려줄게. 그래 됐잖아. 목에 힘 주면 안 돼.
아, 예, 예.
다쳐. 그냥 딱 5mm만 반대로 가도 돼, 오동아. 자, 해봐라. 힘 빼고. 하나, 둘. 그래, 이렇게. 목에 힘 들어가면 다쳐.
아, 예.
이게 못 쫓아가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. 그래, 40 한번 쳐봐라, 이제.
잘 되면 고개 나중에 자연스럽게.
야, 지대로 이렇게 맞고 갈 때 나중에 뒤따라가요. 확 돌리면 목 다쳐요. 순간적으로 갈 때.
자꾸 따라가니까 이렇게.
예, 1cm만. 오래 쳐다보고 있으면 안 좋아.
아, 네, 네. 바로 따라가야 됩니다.
턱이 어깨가 딱, 탁 지는 턱을 때리면 못 이긴 척 그냥 따라가는 거라고 이렇게. 계속 이래 있으면 이거는 절대적으로 안 돼.
갈비. 아, 너무 뜨는데.
그래, 요렇게 바운스로 들어가는데
너무 뜨는데, 이거.
이게 손이 왼쪽 허벅지까지 부드럽게 턴을 해, 방디가 돌아줘야 쑥쑥 빠진다고, 왼쪽 방디가.
갈비.
내가 너 받는 중에 오늘 제일 잘하는데, 내가 이거 테니스 하는 사람 공 잘 친다 하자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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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테니스 국가대표 이영이나 그 딸내미 공 잘 치잖아.
그거 잘 치잖아요. 예. 예.
배드민턴은 불리해. 전부 풀어서 쳐야 되니까.
예.
야, 인마야, 그렇게 테니스를 하는데 와 이제 못 알아듣, 이제 알아듣고 왔냐고.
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잖아요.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 제가 손을 많이 돌린다 하셨잖아요. 맞죠?
그래.
그 사람들도 많이 하고 진짜 다 극했거든요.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테니스 칠 때, 그러니까 포핸드 저는 잘 치지는 못하지만 그냥 상식적으로 선수들 보면 그냥 이렇게 바로 빼지 돌리면서 빼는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것 같거든요.
응.
그냥 얼핏 봤을 때 아무도 이래 돌려가 다시 돌리면서 맞추진 않잖아요.
응. 응.
근데 그거를 가만 생각해보니까, 아, 원장님도 옛날에 테니스 그래 힌지 유지 테니스 똑같다 하셨는데, 그러면 이거 그냥 진짜 그대로 빼야 되는, 손 절대 안 돌리고, 맞죠?
응.
그러면 그때 원장님 뭐 손바닥이 벽 쪽을 쳐다보고 뭐 그래 하라 하셨잖아요.
응.
그러니까 그게 그 이잖아요.
응.
이게 힌지 유지 다 되고.
어.
근데 뭐 이때까지 2년 반 만에 알아듣냐고.
그걸 잘 모르겠는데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들어도 <laughs> 무슨 말인지를 잘 모르겠던데요. 그냥.
야, 이게 왜 못 알아듣는가 하면 이 방송을 빌어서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.
예.
이것도 못 알아듣는 거라. 하다 하다가 이제 안 되니까 지 맘대로 다 할 거 해먹고 안 되니까 그래가 이제 이리 하고 있는 거라고.
맞아요.
그러니까 고집을 부리면 부리는 만큼 뒷바꾸 한다 하는 거라. 그런데 이게 내일 되면 또.
예. 그렇네요. 그래가 하여튼,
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은 제발 자기 생각이 10%만 들어가잖아. 테니스처럼 하라 했는데 아 여기서 2도만 돌릴까? 이게 그만 골프가 날아가 버리는 거야. 그럼 가만히 있으라 하면 부들부들 떨면서 가만히 있고 손이 일을 하면 몸이 일을 안 한다 했지.
예. 예, 맞아요. 예. 예.
몸이 일을 안 하는 거라고. 저 우리 영어 선생님. 아 친구. 아, 인물 심사위가 뽑았나. 친구도 멋지네. 이게 손이 일을 하면 봐라.
예. 예.
몸이 안 돌잖아. 공은 쳐야 되는 어찌해야 되노? 등이 돌아가가 있으니까 여와가 있잖아. 그러면 턴하면 그냥 들어오는 거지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못 치는 거라고 맨날 이렇게 해서.
근데 그러니까 또 그것도 이제 테니스로 빗대면요. <laughs> 테니스 자 포핸드 할 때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. 그냥 이렇게 넓게 와서 그냥 부드럽게 툭 치고 이래 가잖아요. 그냥 폼 자체가 전부 다 그렇게 치지 팔로만 이래 들어가 이래 못 치잖아요. 테니스로 똑같이 하면 그냥 그대로 좀 넓게 이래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냥 그대로 툭.
우와 미친다 미쳐. 우와.
그냥 원리는 그렇던데요. 그냥 아직 잘 치는 건
그래 하면 돼 그냥 이 소리를. 우와 진짜 와 소리밖에 안 나온다. 와 소리밖에. 인지 알아들은 거라 이제.
그러니까 테니스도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. 막 이렇게 안 치잖아요.
네가 그렇지잖아 골프를.
그러니까 그냥 들어가고 툭.
어제 한 4일 전에 그 파미 챔프 김봉희하고 나하고 야하고 요섭이하고 치는데 그날은 무용하듯이 잘 쳐.
네.
그래 또 4일 있다 갔는데 또 화닥닥 화닥닥 하는 거죠. 못 알아들은 거라.
맞아, 맞아. 왔다 갔다 해요, 아직. 예.
그래서 요거는 오늘 좀 알아들어가 며칠 가겠어. 3일이 여기 안 간다니까. 요거를 그러면 알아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어리석은 사람 왔다고 우드 드라이버 채 14개를 다 덤비가지고 화장실 갔다 오면 날아가고 찔리지? <laughs> 그래서 이게 왔잖아.
예.
이것만 들고 슬로우 모션으로 10초. 하나, 둘, 하나, 테니스, 힌지, 여덟, 여섯. 힌지 했다가 턴하면서, 아, 테니스 돌리는 놈 없지. 그냥 들어가서 맞고, 요대로, 그대로.
그대로, 그대로.
야, 그대로 하지 말고 연대로 좀 하자, 연대로. 하도 그대로, 그대로 하네. 경상도로 말로 들으니까. 연대 나온 사람들이 연대로 좀 하라 하더라고.
그것도 힌지 유지하니까 좋은 점이요. 제가 익한다 하시잖아요.
<laughs> 이거 오늘 입 열리는데, 이제.
왜 옛날에, 아니, 그러니까 옛날에 이리 친다 하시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자꾸 왜 막춤을 치냐고 하잖아요.
내가 이래 하지 마라 안 하더라, 이거.
근데 생각해보면 테니스처럼 치면 절대 못 추는 게 그냥 진짜 그대로 왔잖아요. 그럼 그대로 들어가면 무조건 이렇게 되는데, 무조건 동작 자체가.
진짜 오동아 사랑하고 싶다.
그러니까 진짜 그런 것 같은데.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것 자체가 엄청 잘못된 것 같은데.
그래, 이마야. 그래서 하면 안 되나?
이렇게 이해를 못한 거 그냥 아예.
많이 잘못된 거지. 그래서 내가 원이 이래가 있으면 요 상태에서 돌면 이 원이 이렇게 가잖아.
예, 예.
봐라, 이렇게. 거기서 한번 보세요. 요렇게. 원이 살아가 있잖아요. 살아가 있죠. 그런데 이걸 디비자면 원이 쭈그러지잖아.
위로, 위로.
봐라.
예.
엎어쳐도. 그래서 요 원이 살아 있어야 되는 거지, 그대로. 그러면 네 말대로 이렇게 와서 그냥 이렇게 가는 거지, 이렇게.
예, 예.
그렇게 한번 쳐봐라, 잘 맞지?
몇 미터 쳐볼까요?
네 맘대로.
60미터? 아니다. 70미터.
그냥 네 가는 대로 잘 칠락 하지 말고, 붙일락 하지도 말고, 손은 몸은 가만히 있고, 힌지 한 채로 그냥 돌아나가는 거지.
아, 네네. 알겠습니다. 예. 네.
됐잖아.
됐다.
홀인을 하려고 하고.
오.
봐봐라. 탄도도 좋잖아. 그러시니까. 덜 풀리니까.
네.
그런데 이제 여기서 했던 대로 해봐봐라. 봐라, 오동아. 맨날 38도 되다가 30도밖에 안 되잖아. 피니시 딱 멈춰봐.
네.
여기서 이렇게 제끼지 마라. 그지?
어떤 거요?
다시 해봐봐. 자, 천천히 올라온다.
됐다. 예, 예.
그대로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가라 하는 거지.
예, 예.
여기서 이렇게 늦추지 마라 하는 거지.
예, 예.
그냥 여기서 네가 했잖아. 이렇게 한번 올라가야 되는데 이리 와가 또 낮추려고 하잖아요. 그래, 이래 되는 거지. 저쪽으로 한번 해봐라.
아, 왔던 길?
이렇게 가라 하는 거지. 아까는 어째했노? 낮춰버리잖아. 다시 저쪽으로 두 번만 더.
그러니까 길을 또 만들지 마라 말씀이시네요.
만들지 마라 하는 거지.
예, 왔으면.
오른쪽 어깨 가듯이. 안 멋지나?
아, 이렇게.
오동아, 원장 노래 한번 할게.
예.
우리 오동은 멋있어. 10점 만점에 10점.
아, 아, 여섯.
<laughs> 아씨, 원래 머리 소름이 막 돋네, 오동 잘하니까.
아, 여섯 또 낮추지 말고.
네가 자꾸 이렇게 뭘 하려고 하는 거지. 그게 왜 그러냐? 원장 것도 덜 배워놔놓고 다른 유튜브를 하도 많이 봐가지고 프로들 이런 걸 자꾸 따라하고 앉았는 거지.
그래! 저쪽으로 한번 해봐봐라. 저분 보는 대로.
이거 좀 뺀. 아, 그냥 그대로 쭉 가는 거네요.
백스윙을 갈 때, 백을 갈 때 그냥 돌아서 그냥 이렇게 갔잖아.
예. 예. 예.
그러면 내가 왼손잡이면 이렇게 백스윙 할 거 아이가.
예.
오른손잡이 이렇게 할 거고 그냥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 하지 마라 하는 거지.
예. 이래 가다 길이 바뀌는 거네요.
헤드가 쭉 못 빠져나가서 거리까지 줄어버려. 혹시 선생님?
네.
예? 수학 선생님?
영어입니다. 같이 대학교 동기고.
오동아, 니 영어 잘하잖아. 영어로 인사해라.
아, 이거 못하네, 못하네. <laughs> 잘 못하네. 자, 아,
그대로 갔다가 왼쪽을 이렇게 가라 하는 거지, 한 방에.
아, 그냥,
거기서 이제 힘이 더 빠지면 공 치신 지 얼마나 됐습니까?
예, 예,
자, 팔이 진짜 수양버들처럼 이래 너덜너덜 해야 돼. 오동처럼 여기 와서 이래 치는 수도 있지만 팔 쓰는 걸 배울 때는 이 몇 번이고, 56도인데 진짜 이거를 못 배운 거라고. 팔 쓰는 거 이거를 배워야 된다 하는 거지, 이렇게. 팔 쓰는 거를. 그래서 팔 쓰는 걸 배우면서 그러고 나면 이제 자네가 헤드가 지금 여기서 한 방에 싹 올라왔잖아, 이렇게.
예, 예,
자네가 가는 거는 여기서 쭉 이래 돌아온 거고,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는데 팔 쓰는 거를 안 배워놔 놓으면 라이 안 좋은 데서 철 수가 없어.
예,
자, 오늘도 내 팜이 갔다 왔는데 130m라. 이래 처박히가 있는 러프에, 아이씨, 이 뚜껑 또 보이겠다. 어쨌거나 이래 확 처박히가 있는 엎어진 이런 라이에서 여기서 이렇게 가려고 하면 헤드 가는 게 낫잖아.
예, 예.
공 슬라이스나 죽어버려. 그래서 이렇게 돌아졌으면 빨리 떠서 넘어가야 되는 거지, 헤드가.
빨리, 빨리. 아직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. 아직, 그거는 아직
일단은 이거만 하는 거라고. 여기서 그냥 이렇게 슉.
예,
됐잖아, 이러면은. 한 개만 더 쳐봐.
예, 마지막.
아, 또 오늘 내 기분 좋은데.
예, 감사합니다. 예. 다시 손만 안 움직이고 그대로.
아, 이게 진짜 지구멍에 뭐 뱉던다 하디만은. 그래, 그냥 가만히 있고 그냥 가. 턴하면서. 됐잖아, 이렇게 치면.
됐네. 아, 예.
봐봐라. 너 맨날 이거 80m 철락하면 안 가고 39도 막 45도 봐라 28도잖아.
예. 맞아, 맞아. 예.
10도가 떨어져 붙잖아.
근데 요걸 유지하니까 자동으로 척추 각도 좀 유지되는 것 같고 뭔가 다 잘 되는 것 같아.
야, 얼굴 한번 봐봐.
예.
오늘 활짝 폈어.
다 잘 되는, 예.
오동 오늘 니 만난 이래로 오늘 원장이 제일 행복하다.
예, 예. 아, 아, 네.
네가 구독, 좋아요 멋지게 마무리해라.
네, 이 방송을 보시는, 네, 구독자, 네, 여러분들, 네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원장님이 참 좋아하십니다. 네. <laughs>
<laughs> 아유, 야구는 앞으로 내가 한 5년 더 책임지면 나머지 30년은 야등가 댕겨야지. 선생님은 그래도 거짓말 안 하잖아. 오케이.
알겠습니다. 예.
영어로 있어, 쌤 있어가지고. <laughs> 자, 끝.
예.
과일 하나 먹고 갑시다. 야, 오동 이거 오늘 진짜 또 터졌네. 거기서 오동아, 힘이 빠지면 그냥 이게 너덜너덜하게 되는 거라.
예.
옳지?
아, 일체된데, 씨.
이것도 한 30도나 32도밖에 안 된대, 한 발에.
아니, 하위 가셨을 때 되게 잘하시던데요.
아, 저 왔다 갔다 하는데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고.
야, 그거 고맙죠?